어우, 야, 뭐야, 야, 이거. <laughs> 야, 뭐야, 이거. 출발 드림팀도 아니고, 이거. <laughs> 야, 한 명 나갔어. 어우, 야. 어우. 아, 야, 씨. 야. 어? 금음상군? 대박이다. 약간 무협에 나오는 할아버지처럼 생겼네. 약간 디자인이. 나도 관전해야지. <laughs> 아니, 딱 보니까 이거 약간 체험하러 오셨나 보네, 이분들. 그죠? 나도 낀다, 이제. 어? 누구세요? 가자, 금음상군. 사람 왜 이렇게 많냐? 오케이. 가자. 야, 아니, 사람 왜 이렇게 많아, 지금 보니까. 야, 이거 뭔가 좀 이상하다, 야, 이거. <laughs> 아니, 누가 자꾸 카트 안 들어, 이 사람, 이거.
안 돼!
<laughs> 야, 한 줄 꽉 찬다, 이제. 미쳤다, 이거. 야, 어우, 야, 이거 무조건 떨어진다, 야, 이거. <laughs> 지금. <laughs> 아, 이건 전략, 이거는. 감정은 없습니다. 개인전이기 때문에. 이게 초보들도 좀 따라올 수 있는 맵으로 해야 돼, 이거를. 너무 어려운 거 해버리면은 안 된다고. 리타를 야, 지금 4명, 3명이나 했잖아. 딱 이런 거 해서 딱 팀전으로 그냥 서로 이렇게 도와주면서 이렇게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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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이거지, 이거지. 이거지, 이거지. 이게 이래야 그 밸런스가 맞는 게, 자기가 좀 못해도 팀한테 기여를 했다라는 그 위안이 있기 때문에 재밌게 할 수 있다고. 그래서 우리 팀이 잘하네? 약간 이런 느낌으로. 그렇게 되면은 저렇게 앞서 나가는, 저렇게 타임 어택 하는 사람들도 이대로면은 지는데 하면서 이제 우리를 이렇게 막으면서, 그러면서 뒤에 있는 애들도 이렇게 따라올 수 있게 되고, 약간 이런 그런 것이죠. 나 왜 2등임 근데? 이게 카트가 좋나? 금은상군이? 이 많으니까.
이런 개나리 같아.
<laughs> 아, 쏘리 쏘리. 자, 여기서 한번 막아줄게. 오케이, 오케이, 따라왔다, 따라왔다. 1, 2등 가자.
나 에이스. 오케이. 우리 팀이 이겼어. 우리 팀이 이겼어. 아, 팀기. <laughs> 고인은 아니었습니다. 좀 어렵지 않으면서 약간 단순하면서 약간 그런 맵이. 사빙공 켜버려 그냥. 뭐가 중요해? 어? 나 못 탔어요. 아, 나 똥카트 탄 거 같은데 이거? 왜 이렇게 너무 느린데? 아, 이런 젠장. <laughs> 어우. 저 사람이랑 지금 내가 같은 속도로 달리고 있다는 게 이게 뭔가 좀 이상한데 이거. 아. 내가 너의 친구가 되어줄게 뉴비야. 아니 이 자식이? 하프파이프 한 판 갈까? 이거 왜 자꾸 끄는 거야 이거? 어? 이거 그냥 딱 켜 이거 그냥 <laughs> 이거. 라닉 형님이 가신다. 아, 이거 원래 이럴 생각이 없었는데 이거. 아, 근데 이거 좀 느리다 이거. 아니 이거 내가 아는 카트 라닉이 아닌데 이거는? 얘 설마 부스터를 쓸 수가 있나? 아, 그러네. 그래서 느리구나. <laughs> 근데 마크는 이게 뒤를 볼 수가 있어가지고 이게 너무 좋은데? 컨트롤만 잘한다면. 아, 안돼 안돼 안돼. 이거 무브 한 판 갈까 이거? 이거 이 뉴비분들 이거 너무 저기 하잖아. 그리고 맵은 팽권이야 저 사람? 이런 거 해서 아 이렇게. 야, 한 줄 꽉 찬다 야 이거. 뭐야 이거. <laughs> 아, 야, 미쳤어. 야, 10명 뭐야. 이게 무슨, 이게 뭐람 이게. <laughs> 아!
장비를 정지합니다.
아, 이 사람 왜 여기서 이러고 있어. 충분히 앞으로 갈 수 있는 사람들이 이게 뒤에서 <laughs> 이거 괴롭히고 있네 이 사람들 이거.
살아있네.
어? 야, 이건 이겨야 돼. 이건 이겨야 돼. 아씨. <laughs> 이름만 팀전. 진짜로. 진짜 이름만 팀전이야. 아, 이거 왜 자꾸 꺼, 이거. 이거 한번 켜줘, 그냥. <laughs> 한번 켜줘. <laughs>
넌 못 지나간다.
이거 <laughs> 좀 켜줘. 어우, 야, 뭐야, 야, 이거. 야, 뭐야, 이거. 출발 드림팀도 아니고, 이거. <laughs> 야, 한 명 나갔어. 어우, 야. 어우. 아, 야, 씨. 야, 이거 안 가지는데, 이거? 아, 미치겠네, 이거. 나만 낙오됐어, 지금. Hi. 안 보이는데, 앞에? 아니, 벌써? 제발, 제발, 제발. 오케이, 완주는 했다. 아, 나 이거 누가, 아니, 지금 트랙 선택하고 있는 건가? 아, 이거 좀 켜봐, 이거 좀 켜봐, 이거 좀. 야, 한 줄 꽉 차는 거 보소. 아니, 무브를 안 하면 이 사람들이 따라오기가 너무 힘들잖아. 근데 내가 그런 것까지 신경 쓸 실력은 아닌 것 같기도 하고, <laughs> 지금. 아니, 저 사람들 왜 이렇게 잘 달려? 아, 이 사람들은 원래 하던 사람들이네. 야, 처음 본 사람들 막 들어. <laughs> 한 명 한 명 가시고. 아, 왜 그래, 나한테. 지금 10명인데 내가 6등이고 뒤에 지금. 아, 근데 이 정도는 적당한 것 같기도 하고. 아, 까비. 어? 아싸 3등. 아싸 3등. 이러면 안 돼. 이러면 안 돼. 누가 좋을까? 야, 사람 왜 이렇게 들어와, 근데 갑자기? 누구 뭐 친구 데리고 오셨나? 그게 아니면 이렇게까지. <laughs> 아니, 누가 자꾸 한 명씩 즉결 처형해 자꾸. 이거 레디 안 한 사람들. 아, 저 사람 왜 뒤로 가? 이 확실히 사람이 많으니까 이상한 사람들이 한 명씩 껴있네, 이게. 아!
그쯤. <laughs> 아이씨, 아이씨. 저 사람들도 빠졌고. <laughs> 아, 잠시만. 아, 잠시만. 아, 이거 어떻게 하면 역전하지? 일단 익시드 아끼자. 코너 많은 데서 굳이 쓰지 말자. 그리고 재밌게 여기 이쯤에서. 씨, 아, 내가 날라갔네. 안 돼. <laughs> 야, 리타에 5명. 영카도 하나 미리 좀 쟁여놓고, 뭐 쓸 거 좀 쟁여놓자, 여기.